화이팅! 절대 버텨. 어머. 지금 부스터 하나로 연명 중. 아, 팀부가 안 차. 제발 차라 좀, 제발 차라 좀. 아, 또, 또 일반 부스터. 오케이, 팀부 하나 찾고. 슛! <laughs> 우리 팀 해줘! 나이스, 죽여버려. 아! <laughs> 잠깐, 여기 뒤에 이슈가 있어. 잠깐만, 여기 뒤에 큰 이슈가 있거든, 지금? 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 그래, 여기 손이 좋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재난 게임이냐고. <laughs>